네, 이런 가운데 남원 지역의 한 노인복지시설에서 최근 발생한 코로나19 집단 돌파 감염으로 도민들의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백신 접종을 모두 완료했어도 집단 감염 현상이 발생하면서 노인 요양시설을 비롯한 고위험군 주민들에 대한 추가 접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김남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28일 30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던 남원시 한 노인복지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지난 주말까지 누적된 관련 확진자만 40명에 달합니다. 문제는 확진자들이 모두 백신 접종을 완료했음에도 돌파 감염으로 확인되면서 방역 당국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6개월 된 분들이 한 500명 돼요. 그분들은 이미 시설에서 나와서 종사자들이 그 위탁 병원에다가 접종하도록 지금 독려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남원 지역 돌파 감염 확진자 대부분은 70에서 90대의 고위험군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때문에 백신 접종 이후 6개월이 지난 고위험군 어르신들에 대한 추가 접종을 조기에 시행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집단 생활 또는 다중이 이용하는 그런 시설에 연세 드신 어르신들은 이게 취약성 같은 거 강조해가지고 접종률을 높여야 되는데요. 개인의 건강을 위해서든 또 공동체 안녕을 위해서든 적극적으로 접종을 받아주셔야 된다. 그런 내용으로 지속적으로 홍보는 하고 있어요.
전국적으로 코로나19 예방접종 완료자들의 돌파 감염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 고위험군 주민들의 경우 접종 완료 후부터 추가 접종 계획을 세밀하게 세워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김나호입니다.